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또 말씀 은혜 나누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신앙의 고백이 있습니다. 그 고백은 God is good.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언제나 선하십니다. All the time God is good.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하신 건 알겠어요. 그러나 항상 선하시냐? 항상 선하시냐? 그걸 내 삶으로 고백해내고 또 그걸 날마다 묵상하는 것이 또 저의 삶이 되기를 그렇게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제 삶을 들여다보면 항상 이 고백이 나오는 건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이 좋은 건 알겠지만 그러나 항상 좋았나? 항상 나에게 선하셨나? 그렇게 또 물으면 또 내 삶 가운데서 참 그 어려움과 고난들이 그것들을 부정하려고 하는 그 움직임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 안에 이 하나님은 선하십니다라는 고백이 있고 그 고백 앞에서 내 마음에 부대낌이 있다면 그 부대낌의 의미는 뭘까요? 아, 그러면 하나님이 안 선하신가? 하나님은 항상 선하신 게 아닌가? 그 반증이 아니라 그 부대낌은 아, 그렇다면 이제 내 삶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증명해내는 과제가 있구나라는 뜻이라는 겁니다. 부대낌이 있다라는 것은 그러면 누군가는 하나님이 선하시다라는 것을 증명해내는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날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항상 선하셨습니다, 선하십니다라고 고백하고 또 그 고백을 우리의 삶으로 또 증명하기 위한 몸부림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이야기에 참 적합한 본문이 있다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하박국 선지자의 이야기입니다. 하박국은 이제 선지자의 이름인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하박국서는 조금 다른 선지서와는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이 뭐냐면 보통은 이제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죠. 그리고 그 말씀을 이제 백성들에게 전해줍니다. 그래서 선지자라고 하지만 그건 미리 뭔가를 알고 있는 어떤 그 점을 치는 예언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선지자, 미리 안다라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해주는 사람인 거죠. 우리가 성경에 보면 예언의 은사, 또 예언이란 말이 잘 나오잖아요. 그러나 성경 전체적으로 보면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앞날을 아는 것을 허락하는 걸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뭔가 앞에 일어날 일들을 미리 아는 것은 정말 특별한 상황 가운데서 허락하시는 거고요. 하나님은 원래 우리에게 앞날을 아는 것을 막으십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점치고 또 무당, 아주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 그러죠. 그러면 성경에 나와 있는 선지자들은 미래를 점치는 사람들 아닙니까? 예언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성경에서 예언이라는 말은 미리 예자가 아니라 맡길 예자를 씁니다. <clears throat> 무슨 말이냐면 미리 뭔가 알아서 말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걸 전하라고 맡겨주신 말만 전하는 사람이 예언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약의 예언의 말씀은 이제 신약에 오면 우리에게 기록된 말씀으로 우리에게 전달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약 시대의 예언의 은사라는 것은 우리가 막 미래를 기도하면서 알아내고 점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 손에 들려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누군가를 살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그 일을 우리가 예언의 은사라고 말합니다. 이걸 헷갈려 하시면 안 돼요. 자, 어쨌든 구약 시대에는 선지자들이 기록된 말씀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전달하는데 하박국서는 조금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선지자가 하나님께 대해서 불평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불평에 대해서 대답하시는 내용이 이 하박국서의 특징이라는 거죠. 도대체 하박국 선지자는 뭐가 그렇게 불만족스러웠길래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되는 사람이 오히려 하나님께 이렇게 대들었을까? 크게 두 가지 불평을 합니다. 첫 번째는 왜? 라는 질문을 던지고요. 두 번째는 언제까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자, 그 첫 번째가 의인이 핍박을 당하는데 왜 하나님은 가만히 보고만 계십니까? 이걸 묻습니다. 이게 이제 읽지 않았지만 1장 3절에 나오는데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착한 사람이, 의인들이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눈앞에서 이런 일이 버젓이 벌어지고 있는데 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십니까? 충분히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이죠. 두 번째 질문이 뭐라고요? 언제까지입니다. 언제까지 의인이 고통당하는 것을 보고만 계실 겁니까? 라는 것을 묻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이제 하박국 1장 2절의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느 때까지니까? 얼마나 오래 참아야 됩니까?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었지만 하나님은 왜 아직도 대답을 안 하십니까? 언제까지 제가 그러면 기다리죠? 라고 묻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하박국 선지자가 왜 화가 났냐면 악인들은 잘 되고 성도들은 오히려 피해를 보는 이런 현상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지켜보고만 계신지 모르겠고 또 왜 빨리 처리를 해주지 않으시는지 이것도 답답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묻죠. 하나님께 따집니다. 여러분, 이 하박국 선지자의 질문이 너무 우리에게 오늘 와닿죠. 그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순간순간 이렇게 울컥울컥 올라오는, 그러니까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항상 선하십니다라고 말하고 싶지만 내 내면에는 어떤 질문이 있어요? 왜? 왜? 그리고 언제까지? 이게 이제 계속 부딪혀 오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큰 두 가지 명제를 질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기다려보리라. 하나님이 뭐라고 하는지 내가 한번 들어봐야겠다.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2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내가 한번 그분이 뭐라고 하실지, 내가 이 질문 너무 분명하잖아? 이건 너무 맞는 얘기잖아? 도대체 그분이 뭐라고 하실지 내가 한번 들어봐야겠다. 아주 이제 하박국 선지자가 이제 결단을 딱 한 거죠. 그래서 차고 앉아 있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나타나셔서 이제 답을 주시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답을 주시면서 먼저 한 가지 부탁을 하십니다. 내가 지금부터 말할 건 굉장히 중요하니까 모든 사람이 잘 볼 수 있도록 잘 기록해둬라 라고 당부하십니다. 그게 이제 2장 2절의 내용인데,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분명하게 새겨서 누구라도 언제라도 꺼내서 볼 수 있도록 이 말씀을 기록해 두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하나님의 답변이 3절부터인데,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언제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라고 묻는 선지자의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답이 뭐예요? 하나님은 지금 모르고 계신 것도 아니고 외면하고 계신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려라. 반드시 내가 성취할 거야. 하나님은 이루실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만 금방 처리해 줄게 이 얘기가 없어요.
뭐라 그래요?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기다려왔는데 뭐라고 하십니까? 더 기다리라는 거예요. 더 기다리라. 정해진 기간이 있어. 정해진 때가 있어. 그때가 되기 전까지 이 일은 반드시 일어날 건데 너는 기다려야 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또 덧붙여 주신 말씀이 있어요. 그게 이제 우리가 읽은 마지막 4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자, 어떤 말씀을 덧붙이셨나요? 그 유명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말씀. 우리가 이제 신약에 가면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하셨던 많이 인용하는 말씀이신데 이제 이 말씀이 처음 등장한 게 바로 이제 하박국서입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살리라. 무슨 말입니까? 이게 의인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이다라는 거예요. 기다려라. 왜요? 이게 의인이 살아가는 방식이야. 그러면서 반대 방식을 얘기합니다. 그 반대 방식은 뭐예요? 악인의 방식이죠. 악인의 방식은 뭐라고 얘기하세요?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여기서 그의 마음은 누구의 마음이냐면 악인의 마음이에요. 악인은 이렇게 산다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요? 악인은 교만하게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만은 뭡니까? 자기의 힘과 능력을 믿으며 살아가는 겁니다. 교만은 뭡니까? 내가 원할 때에, 내가 정한 때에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게 하는 것, 그게 교만한 마음입니다. 여러분, 이게 악인이 살아가는 방식이래요. 악인의 마음의 특징은 교만함이라는 거예요. 그에 반해서 의인이 살아가는 방식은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거죠. 믿음으로. 어떤 믿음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지체되는 것처럼 보여도 끝까지 하나님의 성품을 붙잡고 견디는 믿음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세상에서 의인이 살아가는 방식이자 또 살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자, 여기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는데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도대체 어떻게 사는 걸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기를 원하는데요. 여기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할 때 이 믿음에 해당되는 히브리어 단어가 에무나라는 단어입니다. 이 에무나라는 단어는 원래 뜻은 견고하게 버티다라는 거예요.
강하게 견고하게 서 있다, 버틴다라는 뜻이 원래의 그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는 이 문장을 방금 말했던 원래 뜻으로 좀 이렇게 다시 재번역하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오직 의인은 끝까지 버팀으로 말미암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의인은 뭐로 살아요? 버티는 힘으로 산다라는 거죠. 버티는 힘으로. 성도가 믿음으로 산다라는 말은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드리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믿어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버텨야 돼요. 언제까지요? 그 말씀이 성취될 때까지 버티는 사람을 성경은 의인이다라고 부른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그러니까 오직 의인은, 하박국서에서 말하는 의인은 누구예요? 버티는 사람이 의인입니다. 언제까지요? 하나님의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이루어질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악인은 그걸 견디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 마음은 교만하여 견디지 못하고 박차고 나갈 거라는 거죠. 자, 성경에 그 대표적인 인물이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버텨낸 대표적인 의인 누굽니까? 바로 아브라함이죠. 네. 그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로마서의 이 이야기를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로마서 4장 18절에서 19절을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여러분, 중요한 문장이 나왔죠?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죠. 그런데 약속을 받았지만 현실은 뭐예요? 아, 약속은 뭐 네 후손이 엄청 많아질 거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 현실을 보니까 나는 백세요. 내 아내는 이미 태가 끊겼고 전혀 현실은 하나님의 약속을 뒷받침하지도 지지하지도 않는 상황이죠. 그러나 아브라함의 그 마음을 뭐라고 설명합니까? 믿음이 있었는데 그 믿음의 특징은 약하여지지 않은 믿음이었다는 거죠. 약하여지지 않았다. 무슨 말이에요? 끝까지 버틴 믿음이라는 거죠. 언제까지요? 하나님의 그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것을 어떻게 평가하시냐? 이어지는 21절, 22절에 보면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하나님이 뭘 의로 여기셨다고요? 약해지지 않은 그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는 거예요. 단지 하나님을 믿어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그 내용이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버텨내는 것까지가, 그까지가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신 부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의로 여기셨다라는 말은 뭐냐? 하나님이 너무 즐거워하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말합니다. 버텨내는 사람이 성경이 말하는 의인입니다. 이것이 성도가 이 세상을 살아내는 방식이다. 오늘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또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은요, 지금 비록 약속이 성취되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도 강하게 버티면 살 수 있습니다. 또 강하게 버텨내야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또 생명과 또 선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직분을 맡고 섬기다 보면 힘이 듭니다. 결혼해서 가정을 지켜나가는 거, 이거 예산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맡고 또 봉사를 하고 또 섬기면요, 그냥 예배만 드리면 아무 발생하지 않을 그런 참 상처나 또 힘든 순간들이 찾아오죠. 힘이 듭니다. 상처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직분을 맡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데 교회는요, 그 직분을 맡을 뿐만 아니라 그 직분을 끝까지 견뎌내는 그 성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생명과 활력을 그 교회에 불어넣으시더라고요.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가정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결국은 이 믿음에 해당되는 이 에무나 뭡니까? 버팀이라는 거예요. 버팀. 때로는요, 부부가 있으면 한 사람이 잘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상대방이 명백히 잘못할 때라도 그 가정은 어떻게 유지가 됩니까? 결국은 그 자리에서 끝까지 견뎌내고 버텨내는 그 한 사람 때문에 그 가정이 다시 온전해지고 다시 회복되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 버텨내는 사람을 바보라고 부릅니다. 멍충이라고 합니다. 아니, 뭘 그렇게 아쉽다고 그 자리에 그렇게 버티고 있냐? 그냥 헤어져. 그냥 네가 뭐 아쉬울 게 있어. 세상 사람들은 그 버티고 있는 사람의 방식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버팀으로 가정을 지켜낸 사람을 결국은 상 주실 겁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을 의인이라고 부르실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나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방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방식은 놀랍게도 뭔가 대단한 어떤 성취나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그 자리에서 버텨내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느 자리에 부름받으셨습니까? 또 어떤 자리에서 오늘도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물었던 것처럼 왜요 하나님, 왜? 그리고 언제까지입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서 울부짖고 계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답은 무엇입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끝까지 버티는 힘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버텨내면 그 서 있는 교회를 지켜내십니다. 여러분. 버티면 그 가정을 지켜내십니다. 버티면 여러분의 영혼을 지켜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의롭다 하십니다. 그리고 예비하신 선물을 여러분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 벤허라는 영화 아시죠? 옛날에 이 영화 알면 옛날 사람인 거죠. 네. 옛날에 그가 아니라 이 영화를 알면 옛날 사람인 거죠. 벤허라는 영화, 그 영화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이제 그 15분, 장장 15분에 걸친 그 전차 경주입니다. 근데 그 영화를 촬영할 때 그 에피소드가 있더라고요. 그 벤허 역을 맡은 찰스 헤스톤이 마차 타는 걸 그렇게 어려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차를 이렇게 올라타는 것만 2달이 걸렸대요. 2개월을 연습해서 겨우 이제 마차를 이제 끌 수 있는 정도가 되니까, 지금 이 영화의 백미는 마지막에 그 뭡니까, 자기 대적이잖아요. 자기를 온갖 그 곤경에 빠뜨린 그 사람하고 이제 마차 경기를 해서 이겨야 되는데 자신이 없는 거예요. 자기는 마차 타는 게 너무 무섭죠. 그래서 감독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감독님, 내가 마차는 탈 수는 있지만 도저히 경기에서 이길 자신이 없어요. 그때 감독이 찰스 헤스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단지 마차에 올라타기만 하세요. 이기는 건 내가 그렇게 만들 테니까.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에요? 지금 모든 것을 연출하고 기획하고 이끌어가는 사람은 누구예요? 감독이죠. 감독이 이 모든 것을 그렇게 만들어가지 않겠습니까?
당신은 그냥 왜 당신이 이기고 말고를 왜 걱정해요? 당신은 그냥 그 마차 위에 올라타 있기만 하면, 나는 그 주인공이 필요한 거지. 올라타 있기만 하면 끝 마무리는 내가 결정 짓겠습니다 라고 한 거죠. 그리고 우리가 아는 그 대작, 그 벤허 영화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 화려한 그 마지막 그 마차 경기는 얼마나 대단했습니까? 그런데 그건 사실은 그 주인공 찰스 헤스톤의 실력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한 게 아니고 그 감독의 연출력이었다라는 거죠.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오늘 우리 인생의 모든 스토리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너는 그 인생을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 너는 그 인생의 마차에서 내려오지 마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 네가 절대 포기하지만 않으면 그러면 내가 너로 좋은 이야기가 되게 하겠다라고 주님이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로 이기게 해주마. 내가 너로 이기게 해주마. 그러니까 성도는 이 땅에서 어떤 방식으로 살아야 됩니까? 내가 이 자리에 버티기만 하면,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이 마차를 잡은 이 손을 내가 놓지만 않으면, 다시 말해서 오직 믿음으로 끝까지 버티는 힘으로 살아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살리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다시 영적으로 부흥시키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답을 듣고 이제 하박국서가 우리가 잘 아는, 너무너무 잘 아는 그 유명한 말씀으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하박국 3장 17절에서 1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비록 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나는 이제 슬퍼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밭에 먹을 것이 나오지 않아도 낙심하지 않겠습니다. 우리의 양이 없다 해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의인은 오직 버팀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변에 성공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이야기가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참 부럽게 합니다. 문제가 해결되고 자녀들이 좋은 대학을 가고 병을 고친 간증들도 듣습니다. 여러분, 그것도 귀하죠? 그것도 귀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사실 더 귀한 건 뭐예요?
아무것도 없어도 우리의 양이 없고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오늘을 버텨내는 그 사람이 가장 귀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 사람을 귀하다고 할 겁니다. 우리 교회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의 하나님의 스토리라고 하니까 마치 뭔가를 대단한 걸 이루어가지고 사람들 앞에 좀 이렇게 그럴듯하게 좀 보여줄 거 있어야지, 좀 성공 스토리가 나와야지, 그게 스토리 아닙니까? 아니요. 아니요. 우리가 귀하다고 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하나님의 스토리는 뭡니까? 오늘도 아무것도 손에 잡히는 것 없고 눈에 보이는 것 없어도 하나님께서 결국은 이루실 것을 믿고 오늘을 버텨내는 그 인생을, 오늘도 하루를 통과하는 그 인생을, 오늘도 병마와 싸우며 하루를, 오늘도 가정과 치열하게 부딪히며 그 하루를, 오늘도 그 직장에서의 하루를, 오늘도 그 직분에서의 하루를 통과해내는 그 사람을 우리는 귀하다고 할 것이며, 우리는 그 사람의 삶을 하나님의 사람의 하나님의 스토리라고 부를 것이며, 하나님은 그 사람의 인생을 의롭다라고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이렇게 살아갑시다. 이렇게 살아가시면 지체하지 아니하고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리라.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뭐라고요? 버팀으로 그 영광을, 그 열매를 보게 될 거야. 우리 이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